관세음보살. 예, 먼저 멸업장진언을 세 번 외우겠습니다. 이 멸업장진언은 업장을 멸하는 진언입니다. 예, 그래서 아주 중요합니다. 관세음보살 정근 끝에 우리가 멸업장진언 오마르노께 사바하 세 번 외우지 않습니까? 멸업장진언을 외우는 것은 업장을 좀 소멸하자는 뭐 그런 소박한 바람입니다. 먼저 멸업장진언을 세 번 외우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마르누께 사바하, 오마르누께 사바하, 오마르누께 사바하. 예, 유튜브 불교대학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예, 구독 안 하신 분은 구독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중이라는 말이 뜨면 됩니다. 구독 중이라는 말이 떴으면 더 이상 누르시면 안 됩니다. 예, 그리고 광고 좀 봐주시고요. 또 아울러서 본문 내용은 끝까지 좀 들어주시면 운영하는 데 도움이 되겠습니다. 예, 오늘은 아이를 팔아주라는데, 아이를 팔아주라는데 어떡합니까? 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질문입니다. 스님, 어디 가서 물어보면 아기를 자꾸 팔아주라고 합니다. 놔두면 아기가 단명하거나 불행해질 수 있다고 하니 정말 불안합니다. 이런 경우에 불교적 해법은 없는지요? 열심히 기도하고 살면 괜찮지 않을까요? 예, 아주 흔히 받는 질문입니다. 예, 어디 가서 물어보지 말라고 해도 인간 의지의 나약함 때문에 일이 좀 안 되거나 미래가 불확실하면 종교를 떠나서 어디 가서 자꾸 물어봅니다. 예, 묻는 것도 잘못 물으면 크게 마음의 큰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예, 묻는 것 자체가 뭐 나쁘거나 나무랄 수는 없지만은 잘 물으셔야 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예, 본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리겠습니다. 예, 아이를 팔아주라고 하는 것은 아이의 선천적인 운명, 즉 사주팔자나 관상을 보고 하는 말이든지 아니면 상담하는 사람의 영감에 기인해서 하는 말이기도 합니다. 아니면 뭐 돈을 벌 목적으로 아무런 근거도 없이 하는 말일 수도 있습니다. 예, 그런데 문제는 그러한 소리를 듣고 나면 뭐 그러려고 하는 마음이 있으면서도 기억 속에 이미 그 소리가 골수에 박혔기 때문에 절대 지울 수가 없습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표면의식으로는 아니겠지, 아니겠지 하면서도 잠재의식 속에는 풀지 못한 엉어리처럼 남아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이가 조금만 아파도 이거 큰일인데 큰일 나면 어떡하지 하고 불안해집니다. 애초부터 듣지 않았다면 괜찮은 일을 듣고 나면 곧바로 우리가 불교에서 말하는 제팔식, 이 아뢰야식에 저장되어 버림으로써 잊어버리려고 해도 어떻게 잊혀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에 아이를 팔아주라고 할까요? 첫째는 부모와의 인연이 없을 때입니다. 사주로 보든 관상으로 보든 다른 운명 철학으로 보든 아니면 상담자의 영감으로 보든 뭐 그렇다 이 말입니다. 부모와의 인연이 없다는 것은 부모와 같이 살기가 힘든다는 겁니다. 즉, 이 아이로 인해서 지금의 부모가 아프거나 또는 부모와 사별 또는 이별할 수밖에 뭐 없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럴 때는 비록 형식적이지만은 이 아이를 어떤 곳에 파는 겁니다. 그래서 바위에 팔거나 또는 나무에 팔거나 또 산에 가서 산 자락에서 산에 팝니다. 예, 그러려면 상당한 경비가 소요됩니다. 예, 그럴 경우에 이제 판다 그러고, 둘째는 음, 팔아주라고 하는 것은 부모가 둘이기 때문입니다. 즉, 지금 부모와의 인연이 박하니 부모를 일찍이 더 정해주는 형식을 취합니다. 어차피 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사주나 관상이나 영감으로 보았을 때나 지금 부모랑은 인연이 안 맞아서 부모가 더 생길 것이니까 선제적으로 부모를 하나 인연 지어 준다 이 말입니다.
예, 이 또한 바위나 나무나 또는 산자락에 가서 팔아주라고 한 그 사람 있죠. 그 사람이 따라가서 어떤 의식을 치르면서 아이 잘 팔았다라고 합니다. 예, 첫 번째 경우와는 계기는 좀 다르지만은 뭐 결과는 같습니다. 그리고 매년 또 팔아주라고 한 그 사람이 또 가자고 얘기합니다. 매년 또 가서 새로 생긴 부모님, 뭐 그것이 바위가 됐든지 나무가 됐든지 산자락이 됐든지 가서 자꾸 인사를 해야 한다 이 말입니다. 인사를 하자면 또 경비가 많이 소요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하면 불교적 방법으로 해결할 수 없을까? 예, 불교적 방법이 있습니다. 예, 그런 소리를 들으시면 절에 계신 부처님이나 스님들에게 팔면 됩니다. 예, 부처님에게 팔 때는 불공의식을 통해서 부처님 법체에 이름을 새기는 겁니다. 그러니까 부처님 좌대, 연화대 쪽에 이름을 새기든지 또는 본인이 부처님 한 분을 모시면서 거기에 이름을 새기든지 또는 부처님 모신 거기에는 반드시 복장이 다 들어가 있는데 부처님 복장에 그 아이의 이름을 쓰고 생년월일을 쓰고 이렇게 해서 부처님을 부모님으로 모시고 여기에 이 아이를 팝니다. 뭐 이렇게 글을 좀 써서 넣으면 됩니다. 그런데 이 부처님은 한 번 모셔놓으면 두 번 모시는 경우가 잘 없기 때문에 그 절에 그런 인연이 닿기는 대단히 힘듭니다. 그래서 부처님에게 파는 일은 아주 어렵습니다. 그래서 차선책으로 스님들에게 팔면 돼요. 스님들에게 판다. 스님들에게 팔 때는 옛날에는 다 가사장삼 한벌 값으로 그 스님하고 인연을 이제 맺게 해 주는 거죠. 예, 스님들에게 가사장삼 한벌을 해주면서 결국에는 상좌처럼 상좌의식을 하는 겁니다. 예, 저기 상좌라는 것은 세속에 있어서는 자식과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사는 부모가 되고 상좌는 자식이 되므로 결국에는 부모님이 하나 더 생긴 거죠. 어, 만약에 부모님이 둘이라서 팔 경우에는 부모님이 생긴 것이고 한 명 더 생겨서 부모가 이제 둘이 된 것이고요. 또 만일에 예, 전혀 다른 경우로 부모하고 인연이 박하다. 그래서 사별 또는 이별의 그런 수가 있다. 예, 이것이 맞든 안 맞든 간에 이미 들었기 때문에 지금 문제가 되는 겁니다. 예, 정말 그러면 그런 일이 있습니까? 이것은 차후의 문제입니다. 예, 다시 말씀드리면 어디 가서 물어보니 꼭 팔아줘야 된다. 부모하고 인연이 박하다. 사별하거나 또는 생이별을 할 운명이다. 이 말을 들었기 때문에 하는 말입니다. 예, 이 말이 옳고 그런 것은 차후의 문제입니다. 예, 아예 안 듣는 것이 상책인데 들었다면 이렇게 하라 이 말입니다. 혹시 또 오해를 해서 그럼 그런 것이 다 사실이 맞는가 이렇게 물으면 안 됩니다. 예, 스님한테 팔면 그 스님이 부모가 되잖아요. 그러면 지금의 부모와는 어, 이별을 하게 된 거죠. 물론 자기가 키우는 거죠. 자기가 키우면서도 형식적으로는 스님한테 팔아버렸기 때문에 지금의 부모하고는 인연이 끊어진 것이다. 이렇게 형식적으로 생각하는 겁니다. 예, 그러면 이제 그 스님께서는 그 애를 위해서 자식처럼 기도도 해주고 또 생일 돌아오면 또 생일 축원도 해주고 그러겠지요. 예, 뭐 그렇게 해서 스님에게 파는 그런 형식적인 의식이 지금까지 우리 절 집안에서도 전해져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만일에 아이를 어디 팔아주라 이런 소리를 듣는 분이 있다면 근처에 잘하는 스님 또 평소에 존경하는 스님이 있다면 그 스님한테 가서 가사장삼 한 벌 값 드리고 또는 가사장삼 한 벌 해드리고 스님 우리 아이를 좀 받아주십시오. 예. 아이를 판다 하지만은 결국에는 음, 스님의 입장에서는 사지 않고 오히려 그 아이를 받아들이는 입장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부모 입장에서는 아이를 파는 입장이 되는 거죠. 어, 아무튼 그래서 뭐 그걸 속말로 하면 막 액땜한다 뭐 그렇게 말할 수도 있는데, 예, 이런 소리를 듣지 않았다면 문제가 없지만 이런 소리를 들었을 경우에는 아이를 팔아주라는데 라는 말을 들었다면 불교식으로 스님에게 인연을 맺게 한다면 그것이야말로 가장 상책이고 오히려 이것이 기회가 돼서 그 스님이 그 아이를 기도해 준다면 그 아이가 오히려 뭐 더 잘 될 수도 있습니다. 예, 그래서 불교식으로 부처님 전 또는 스님들하고 인연을 맺게 한다면 뭐 오히려 그런 소리를 들은 것이 더 잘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아무튼 그래서 우리는 늘 부처님하고 스님하고 인연 맺는 그러한 일을 만드는 것이 좋으리라고 봅니다. 예, 늘 건강하시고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관세음보살.